하, 오늘은 블리치 신규 신화 뽑는 우선순위랑 부르마 상점 가격과 개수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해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볼까요? 네, 여러분 지금 제 인벤에 보이시는 이 다섯 개의 유닛이 새로 나온 블리치 신규 유닛들 아닙니까? 아직 못 뽑으신 분들을 위해서 순위를 한번 정해볼 건데요. 오 위부터 가겠습니다. 네, 오 위는 여러분들이 예상하셨던 대로 아이젠입니다. 쓰는 사람이 없죠? 예, 저도 안 쓰고 있습니다. 데미지는 이만이 넘기 때문에 그럭저럭 쓸만한데요. 아니, 공격 범위랑 스킬이 그게, 아니, 기지를 이십 초 방어해주면 뭡니까? 쿨 타임이 오 분이 넘어가는 데다가 한 마리 스킬 쓰고 나면 두 마리도 그냥 똑같이 기다려야 돼요. 좀 바꿔주시든지. 고무야, 형 이거 각성까지 했어. 어떻게 할 거야 이거? 고무야.
형, 미안해.
그럼 바로 사 위 가시죠. 자, 이제 사 위부터는 에어 신화가 있으신 분과 없으신 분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나는 에어가 아카나 리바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블리치 무모를 돌 수가 있다 하시는 분들 순위를 먼저 말씀드릴게요. 그런 분들의 사 위는 예, 우류가 되겠죠. 이미 블리치 무모를 돌 수 있잖아요. 뭐 그래도 우류는 지금 쓸만하니까 나중에 다 뽑고 나시면 뽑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이게 절대로 사 위라고 뽑지 말란 얘기는 아니에요. 아이젠만 안 뽑으시면 됩니다. 예. <laughs> 자, 이제 삼 위는 바로 우르키오라죠. 예, 우르키오라도 되게 데미지가 좋거든요. 지금 제가 봤을 땐 딜 삼 대장 탑 쓰리 안에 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꼭 뽑으시는 거를 추천드리지만 그래도 일, 이 위보다는 순서가 밀린다는 점. 그 다음 이 위는 바로 스타크겠죠. 스타크는 제가 리뷰도 따로 했었잖아요. 두 마리 필요가 없습니다. 예, 무조건 뽑으세요. 대망의 일 위는 예, 보나마나 결과는 뻔하죠. 바로 키스케입니다. 키스케는 지금 보시다시피 limit라고 돼 있고 얘 생일이 써 있어요. 얘가 언제 나한테 나왔는지. 저 같은 경우에는 팔월 이십오일 저녁 열 시경에 태어났네요. 이날이 제 키스케 생일이겠죠. <laughs> 자, 이제부터는 에어 신화가 없는 분들을 위한 순위입니다. 아이젠은 똑같이 공동 오 위니까 제외하고요. 사 위부터 가겠습니다. 네, 사 위는 우르키오라입니다. 우르키오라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냥 순위에 밀려서 사 위예요. 예. 설명은 아까 했으니까 패스. 자, 삼 위는 스타크입니다. 스타크가 삼 위까지 내려올 캐릭이 아니긴 한데 에어가 없으시다면서요. 예, 그러면 이게 삼 위 해야죠. 이유는 아시죠? 네, 이 위는 키스케입니다. 이 위로 내려온 이유가 있죠. 어차피 에어가 없으면 키스케를 진화를 못합니다. 예, 각성을 못해요. 재료를 못 모으기 때문에. 예. <laughs> 네, 일 위는 우류입니다. 이거는 에어 신화가 없는 분들이에요. 아시죠? 그렇다고 우류만 노리실 필요는 없고요. 뭐 그 전에 아카나 리바이가 나오신다면 아까 에어 신화 있는 분들 순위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예. <laughs> 자, 여기까지가 블리치 신규 유닛 추천 순위였고요. 네, 여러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빠잉.